예, 저희는 이제 버스 타고 여기 오늘은 어디냐면 이제 콕토베라는 곳에 왔어요. 뒤에 보이시죠?
아, 콕토베.
콕토베. 예. 그래서 약간 뭐 쉽게 얘기하면 한국의 남산 같은 곳인데 케이블 타고 올라가는 그런 곳이라고 해요. 근데 저희는 케이블 대신 그냥 현지인들과 함께 걸어서 가겠습니다. 이게 케이블도 또 가격도 좀 있고 굳이 그렇게 어려운 코스가 아니라서 예, 갈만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보이시죠? 예, 사과의 그 도시.
<laughs>
모든 게 사과로 다. 잠깐, 사과 맞냐?
사과 맞아.
사과인데 좀 큰 사과네요.
어.
<laughs> 아, 그리고 제가 팁만 하나 드리면은 여기서 버스를 타실 때는 가능하면 트롤리 버스를 타시면 좋습니다. 사람이 좀 적어요. 예, 가시죠.
아, 그리고 제가 스벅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1,300텐게거든요? 3,500원.
콕토베 케이블카 타는 곳인데 저 위에가 약간 어떻게 보면은 젓가락 같이 생겼네요. 예.
Hello, sir.
응?
Tourist trips? Hello?
Tourist.
Yes. One day tour, Issyk Lake, Turgen Waterfall, Charyn Canyon, Kolsai Lake, Black Canyon, Kaindy Lake, and Singing Dam, Altyn Emel.
오.
One day tour.
아.
This is my business card. Yes, what's up?
예, 예. 진짜 one day tour?
Yeah. This is only one day. This is Issyk Lake, Turgen Waterfall, one day. No, one day, and this is 8 hours, 7, 9. I don't know you time. This is Singing do.
Singing Dune.
Oh, yes, one day more.
One day.
Yeah, more.
Singing Dune how much?
200,000 tenge, and this is long, 1,000 tenge.
200, 200.
아.
This is an off-road 70 kilometers, 400 kilometers going back 8 kilometers, 800 kilometers.
아.
Morning 6 o'clock going.
오.
Yeah. Evening, I don't know, 10, 11.
아, late. Late night.
Yeah.
아.
This is my number, yeah.
Okay, okay. Let me think, okay?
Yeah. No problem.
Okay. 그다음에 요게 아마 그 시간인 것 같지? 예, 요게 이제 시간이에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여기 이렇게 또 가격이 나와 있고,
이게 왕복 8,000이니까 케이블카가 3, 8에 24.
꽤 비싸.
2만 원이 넘네? 이거 뭐야? 관람차도 있어? 관람차. 이거는 뭐 fast coaster 이거 타는 거.
잠깐만, 이거 버스 타고 올라가는 게 있구나. 버스도 타고 올라가네. 그치? 예, 여기서 케이블카를 탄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케이블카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저기서는 또 내려오겠죠. 네, 저희는 걸어가는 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카를 타는 곳은 버스 정류장이 아니라고 해요. 네, 저희는 이 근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거기서 99번 버스를 타고 종점까지 일단 가야 된다고 하네요.
여기 오니까 투어 그 영업이 많네.
몇 번이야? 잠깐 저쪽에서 타는 거지? 이렇게.
저쪽에서 타야 돼.
여기 오니까 이게 뭐가 많아요.
투어 업체 찾기도 힘들었잖아.
<laughs> 야, 사람들 이거 타고 많이 가는구나.
다들 콕토베 가나?
여기서부터 1.5km하고 여기 나오네, 지도에. 그러니까 여기가 99번 그리고 95번 버스 둘 중에 아무거나 타도 되고.
아, 그래? 99번 종점.
그래서 90 어쨌든 종점이 오면은 여기서 그냥 얼추 걸어가면서 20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
여기 콕토베 타워 딱 보이네. 아,
그러니까 대중교통으로 충분히 오는데 문제 없어요. 네, 여기 입구에 화장실이 있고 요 경사는 조금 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Tourist Information Center라고 있네. 이렇게 또 이거 souvenir 파는 곳인가?
그런 거 같아. 한 50m 올라왔나?
<laughs>
<laughs> 50m 올라왔더니 또 이런 차가 있네요.
여기 이게 미니 셔틀버스고 현대가 포인트예요.
셔틀버스인가 봐. <laughs> 꼭대기까지 데려다주는?
그런가 봐. 왕복 티켓은 3,000.
3,000?
그리고 아이들 왕복은 1,500.
아, 이게 편도.
그리고 이거 편도 one way 이것도 아이들 1,000.
아, 걸어가자.
당연히 free를 해야죠. 이게 올라오니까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올라왔기 때문에 걷는데 무리 없을 정도로 더운 날씨가 아니에요.
지금 햇빛이 안 비쳐서 다행이야.
원래 지금 저 바깥에는 한 30도 이상인데 여기 지금 27도, 26도 정도 뜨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걸어가시는 길에 보면은 이렇게 지도가 나와 있고 다 써 있거든요. 뭐 이거 bus stop이라든지 뭐 ticket window 등등 요거 하나 찍어서 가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아, 여기 헬스 패스라고 써있네. <laughs> 건강 경로, 건강길. 일로 가면 건강해진다는 건가?
오늘 한번 건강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제 오르막길이 시작되네요.
제가 여기 오면서 느낀 거는 본인이 하이킹 관련해서 최상위 레벨이다? 저희가 갔던 그 지옥의 난이도 콕자일라우로 가세요. 그리고 나는 중간 레벨이다?
그 빅알마티호수 가는데 중간에 있는 그 Japanese Trail을 가시면 딱 돼요. 그리고 나는 완전 밑에 하위 레벨이다. 그러면 그냥 여기 오시면 됩니다. 여기 케이블 타도 되지만은 그냥 이 정도 걸으면 아이들도 걷고 그냥 경치 구경하고 괜찮거든요.
<laughs>
네.
여기 전망이 확 이렇게 튀어 있어서
전망도 좋고 그냥 이 정도는 걸으셔도 되지 않을까 예, 싶네요. 저희는 사실 중간 레벨이 맞아요. 그래서
우리 뭣도 모르고 콕자일라오 갔다가 죽을 뻔했잖아.
<laughs> 여기는 사실은 뭐 저희한테는 그냥 예, 누워서 떡 먹기 정도입니다. <laughs> 근데 왜 숨이 차지?
<laughs>
<laughs> 이게 중간 지점인가?
전망 구경하라고 저렇게 해놨네.
오, 오, 전망이 좋아.
오.
중간 포인트, view point인 것 같아요. 딱 지금 반 정도 왔거든요. 제가 볼 때. 한 10분, 12분? 아, 참고로 저 같은 고소공포증도 문제가 없는 게 이 아래는 그렇게 <laughs> 깊지가 않아서 문제가 없습니다.
<laughs>
네, 천천히 즐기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저기가 끝없이 이렇게 평원이 펼쳐져 있잖아.
그렇지, 막힌 게 없지.
저기 비행기 간다. 그게 좀 특이해, 카자흐스탄은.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 또. 아유, 계단이 좀 많네요. 아, 다 왔다.
아, 이게
아,
이 지옥의 계단 코스까지는 아닌데 조금 끝에가 계단이 확실히 좀 힘들어.
힘들어. <laughs>
총 시간은 25분 걸렸네요.
아, 25분?
네, 사진도 좀 찍고 그러면서 왔는데,
케이블카가 여기 서는 거네. 오, 되게 빨리 움직여.
근데 케이블카가 은근 빨라. 놀라운 건 케이블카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 뒤에가 이제 이렇게 또 케이블카 내려가는 곳이에요. 보이시죠? 예, 케이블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빨간색이 올라오네요. 사람이 꽉 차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올라오시면 이렇게, 예, Fast Coaster라고 있는데 저희는 이걸 탈 거고요. 이렇게 테마파크 같이 놀이기구도 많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그거 upside down 그거다 여기.
그러네. 자동차 거꾸로 매달려 있네. 예, 아파트 노래가 나오는데 그 로제, 예, 로제가 이제 부르는 노래죠. 아, 자랑스럽습니다. 여기는 콕토베입니다.
<laughs>
1인당 5,000텐게예요. 한 13,000원 되겠죠? 이렇게 가면 되나?
아, 아, 이렇게 하는구나.
This control. Moving, braking.
오케이. 나?
<laughs> 어, 바로 출발이야.
이게 컨트롤이야? 이게 안 서, 근데 왜? 아, 이렇게 되구나. 네, 이렇게 해서. 자, 좀 빨리 가도 돼?
오! 아니?
아, 이 정도? <laughs> 아, 좀 은근 좀 무서운데.
<laughs> 야, 좀 무서운데? <laughs>
아, 이게 사람 많으면 또 빨리 못 간대.
아,
아, 근데 일단 훨씬 안 왔어. 이게? 브레이크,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브레이크 얘기해줘. 만약에 좀 빨리 간다 싶으면.
아니, 네가 알아서 해.
아, 그래? 난 더 빨리 갈 건데? <laughs> 아, 여기서 튕겨 나가겠다.
어, 그래, 그럼.
빨리 가면. <laughs> 아, 여기선 괜찮아.
<laughs> 튕겨 나가면 저 세상 가는 거야.
여기선.
어.
자, 저기는 안 돼. 저기는 튕겨 나가. <laughs>
<laughs> 후!
여긴 튕겨 나간다, 여기는.
어, 조심, 조심.
우와.
우와, 대박.
오, 씨.
오!
오케이.
여긴 빨리 달려도 돼.
오케이.
어.
갑니다. 자, 속도가 좀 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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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laughs> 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커브에서는 좀 조심히 갈게요.
<laughs> 조심해, 조심해. 일로 튕겨져 나가면 큰일 나.
자, 케이블카, 케이블, <laughs> 그대로, 그대로 콕토베에서 날아간다, 진짜.
<laughs>
아, 근데 재미는 있다.
<laughs> 어.
이거 처음 해보는데 저는, 이거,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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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와, 와, 여기 좀 무섭네?
오, 조심해, 조심해. 와, 저거 봐. 저 코스 뺑뺑 도는 코스 있어. 어, 무섭다, 무섭다.
여기 좀 무섭다. 여기 좀 무섭네. 여기 좀 고소공포증이 좀 느껴져요?
으.
예. 고소공포증이 좀 느껴져서, 차라리 빨리 가는 게 낫나?
<laughs>
아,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글쎄.
야, 여기 뭐냐? 롤러코스터 같아.
이게 롤러코스터네, 진짜. 근데 이제 그래도 본인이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그래서 이게 내가 탈 수 있는 거야.
어. 야, 여긴 괜찮아.
아, 그래?
어.
아, 오케이. 이제 거의 다 왔나? 무슨 터널 같은 걸 지나간다고 하던데?
오, 터널?
뭐야?
어? 아, 여기서 이제 끝났나 봐. 여기서 이제 자동으로 올려주는 것 같아.
아, 끝이야? 아, 그래? 아, 무슨 터널 지나간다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네 그럼?
올려주면서 이제 터널을 지나가는 거 아닐까?
뭐야? 그 밑에서 어떻게 알려줘야지.
얘가 이제 저절로 가는 거야. 봐봐.
아, 여기서는?
응.
아,
올라가는 건 얘가 알아서 이렇게 우리를 끌고 가네요. <laughs>
그렇구나.
아, 웃겨.
<laughs>
어때?
조금 고소공포증이 조금 있긴 있었는데 일단 제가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제가 일단 롤러코스터 같은 거 못 하거든요. 예, 근데 요거는 그래도 탈만 했단데 <laughs> 나름 스릴이 있어요.
나름 스릴 있네.
근데 이제 13,000원이 순식간에 날아가긴 했는데 뭐, 예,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laughs>
그래도 재밌다, 그지?
나름 재밌었고 이게 올라가는 게 또 자동 올라가는 게 재밌는데 신기하네.
이거 수동으로 못 올라가지.
그러니까.
저기 꽤 높아. 봐봐.
아, 경사가 꽤 있다 진짜. 이게 올라온 게 있으니까. 한 번 또 내려가네. <laughs> 아, 가속력으로 올라가나 보다.
<laughs> 우와, 여기 진짜 경사 장난 아니야. 엄마!
우와. 야, 여기서 만약에 이거
이거 고장나서 이거 뒤로 만약에 우리 가면 그거는 이제
야, 이제 이거 끊어지면 이거 무게 제한 있겠는데? 오, 이게 두 명.
아까 150kg라고 써져 있었어.
아, 그래?
응.
오, 그럼 우리 둘이 150 안 넘잖아.
어?
넘니?
아, 1인당.
아, <laughs> 농담을 해본 거야.
1인당이겠지.
어차피 우리 둘이 안 넘어, 둘 다 해도.
넘을 것 같은데?
예, 안 넘지.
안 넘는다.
넘을 수가 없지. <laughs> 아니, 말이도 너무. <laughs> 근데 1인당 150이면 그래도 꽤 많이 탈 수 있다는 거네, 무게가.
<laughs> 아, 한 카트에 150인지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 생각에 그렇게 뚱뚱한 사람이 둘이 타기는 좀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봐요, 여기.
경사가 거의 한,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경사가 거의 막 70도, 60도 정도 돼. 근데 여기 이렇게 전구 같은 거 있는 거 보니까 밤에 이거 켜주나 봐.
이게 이제 밤에도 좀 인기가 많다 그러더라고. 이렇게.
지금은 다행히 줄을 많이 안 섰거든요. 우리 티켓 끊고 오자마자 바로 탔는데 끝났나 보다. 밤 되면 줄 많이 길어진다고?
밤이 되면은 줄이 좀 길어진다고 하네요. 예.
저기 타려고 왔나 봐.
지금 소감은 그래도 뭐 돈값은 하지 않았나. <laughs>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으니까 예, 만족합니다.
<laughs>
예.
재밌었어.
저희는 또 나머지 좀 구경하고 이제 예, 이동하도록 할게요.
뭔데?
제가 보니까 이 황소와 이 소녀가 지금 대결하는 거예요. 봐봐, 이 소녀가 이렇게 얼마나 으름한지 보세요. 그러니까 비록 작은 소녀지만 이 큰 황소를 이길 수 있다.
<laughs>
예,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크다고 최고가 아니다. 예, 명심하세요.
<laughs>
<laughs> 작은 꼽추가 맵다. 그래서 이제 뉴욕에서 보면은 여기를 만지면 행운이 깃든다고 해요. 제가 만지겠습니다. 네. 여기를 만지면 행운이 나온다고 하니까 저희는 이제 대박이에요.
누가 그래?
예, 소문이 그렇습니다.
2,000탱게래.
오.
여기는 사격인가?
비싸.
공 넣는 건가 보다.
이거는 맞추는 건가 봐.
풍선 터트리기.
이거 이제 아재 타는 카트.
이거 타고 여기 돌아다니라고?
돌아다니는 거. 여기 타네.
여기 돌아다니네.
<laughs>
얘 어떻게 누웠어, 여기. 이거 타고 내려가, 여기서 내려가면 돼.
이게 케이블카, 그치? 이게 케이블카고. 식당인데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아, 이거 성인용인가 보다, 이거는.
이건 안 탈 거지?
이건 안 타지. 이미 큰 돈도 썼고.
<laughs> 여기가 이제 식당. 식당인데.
아니, 여기 절대 반지가 있네요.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진짜?
<laughs> 무슨 게임 캐릭터에 나오는 그런, 예, 꼬마 기차도 이렇게 아이들이 타고 있네요. 역시 알마티의 나라답게 사과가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재밌겠다, 애들.
운전 잘한다.
<laughs>
저 아빠가 운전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아닌가? 저걸로 뭐 조정하잖아.
그러네. 아, 그냥 애들은 타. 어? 아니, 이거 핸들링을 하는 것 같은데?
여기 버스 온다.
핸들링 하잖아.
그냥 장식이야.
어? 아니야, 핸들링 해, 핸들링.
이 버스가 여기 오네요. 그리고 여기서 타고 내려가고.
그러니까 방식은 루트는 여러 가지가 있어. 케이블카, 이거 셔틀버스 또는 우리 같이 대중교통 타고 버스 타고 와가지고 조금 걷는 거. 네, 일단 여기 비틀즈 동상이 있거든요. 네, 제 친구 비틀즈예요. 네. 아, 콕토베를 사실 저희가 올까 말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와보니까 와볼만 하다. <laughs>
<laughs> 여기 지난번에 며칠 전에 센트럴파크 갔을 때도 느낀 건데 되게 놀거리가 다양하게 있다는 걸 느꼈거든요. 근데 여기 콕토베도 그래. 진짜 별거 별거 다 있어.
아, 진짜 비 떨어진다. 큰일 났다. 우산이 위에 있어요.
그래도 여긴 좀 막혀져 있어.
큰일 났다, 야.
야, 여기 뭐야? Illusion?
왜 저기 이집트에서 봤던, 어? 이집트에서 봤던 게 있어, 왜?
진짜. 이거 이집트에 있는 그건데, 진짜?
어.
뭐야, 여기?
약간 착각 그거, 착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 착각에 그. 네, 여기도 그 센트럴에서 봤던 그런 정글짐이 있어요.
야, 이거 봐. 중간중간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일부러 해둔 거야. <laughs> 아, <laughs> 네.
여기 클라이밍 있다.
아, 여기 클라이밍 꽤 높은 게 있네. 오. 뭔가 소리가 들려서 보니까 여기도 롤러코스터가 있네요.
여기 너무 웃겨. 너무 다양해. 이거 봐, 애.
오. 근데 롤러코스터 치고는 좀 미니 버전이긴 한데 딱 4명이 탈 수 있네요. 이름은 모르겠지만 우와, 저렇게 수동으로 올려줍니다, 직원이.
우와.
우와. 우와.
오.
꽤 높이 올라가나.
<laughs>
쟤 우는 것 같은데 속으로? <laughs> 지금 소리도 안 나오는데 무서워서. <laughs> 이번에 더 높이 가나? 와, 재밌네요, 보는 것도. 와, 이렇게도 쇼도 한다. 와, 밑에서 쇼도해, 직원이. 오, 오, 약간 묘기도 부리셔요. 여기는 범퍼카예요. 오, 범퍼카.
피자예요?
이즈까레이. 까레이. <laughs> 아, 범퍼카, 추억의 범퍼카. 그리고 미니 바이킹이 있네요. 네, 저의 항상 트라우마를 주는 미니 바이킹. 이 미니 바이킹은 소리가 무서워요, 소리. 소리가 빡빡해. 기름칠이 안 돼 있어.
여기서 이 view가 다 보이거든요. 꼭 장식되어 있는 데서 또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고 있습니다. 여기 콕토베 테라스라 그래가지고 들어가면 식당인데 view는 되게 좋아요. 근데 가격이 빡셉니다.
<laughs>
다른 데 바깥에보다 한 3배는 비싼 것 같아. 여기 동물원이라는데 닭이 보이네요.
우와, 제 닭 봐.
꼬꼬대 꺼꺼꺼꺼꺼. 근데 동물원은 공짜야?
제 다리 봐, 다리.
그냥 이렇게 그냥 가는 건가 보네? 보는 건가 보네? 여기는 병아리. 아니 그냥 거의 다 닭인데 동물원이? 거의 그냥 닭이네.
그냥 닭이랑 병아리? <laughs>
거의 닭 종류별로 있고.
양.
아, 양이 있구나. 네, 양떼가 있네요. 쟤네도 우리 쳐다보네. 모여가지고.
가버리네.
움직이네. 이건 뭐야? 공작새. 공작새가 있네요. 안녕. 먹을 건 없다, 야. 카메라밖에 없어. 그러니까 미니 동물원이네, 그냥 정말.
응.
아, 진짜 여기는 뭐 모든 게 <laughs> 아기 염소 아니야?
아, 귀여워.
안녕. 거기 뭘 달고 있네, 여기 귀에다가. 아, 귀에 저거라 뭐 해놨구나. 뭐 이렇게 발에 뭐 때가 있니? 발을 그렇게 긁어.
<laughs> 귀여워.
역시 아기들은 다 귀여워. 애기들은. 어이구. 안녕. 예, 그냥 공짜니까 이렇게 한번 본다는 느낌이지 뭐 많진 않아요. 아니 저기 지금 뭐 하는 건가 싸우는 건가 했더니 이게 수동 3D래요. 예, 수동으로 하는 3D라고 합니다. 직원분이 뒤에서.
아니, 자동으로 하긴 하는데 직원이 조금 더,
아, 좀 부족하니까, 아, 좀 부족해서 많이 해주세요. 예. 4D. 어유, 어유, 어유. <laughs> 아. <laughs>
아저씨가 막 있네.
아이, 아, 웃겨.
아저씨.
아니, 되게 무섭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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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떡해, 어떡해.
어휴.
아유.
아, 아유.
아까 저희 올라올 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지금 저녁 시간 되니까 지금 6시 정도 됐거든요. 사람이 점점 더 많이 오네요.
지금 콕토베에서 내려온 지 한 17, 18분 된 것 같고요. 예, 이렇게 내려오시면 주차장 쪽에서 또 설산이 보여요.
야, 사람들 엄청 내린다. 다들 이 시간에 오나 봐.
25번 타고 갈아탈 수는 있긴 한데, 네, 저희는 그 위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내려왔는데 이게 뭐 10분 15분이면 갈 길이 이게 퇴근 시간 되니까 거의 40분 이상 걸렸더라고요. 와, 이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